델리퀸 삼계탕에서 어, 삼계탕 어, 이걸 다섯 개를 주문했습니다. 어, 근데 이게 팔백 그램 이렇게 보이시죠? 팔백 그램이라 어, 내용물도 괜찮고 어, 많이들 친구들도 오장에서 사 먹고 그래서 음, 다섯 개 이제 우리 가족들이 이제 사이까지 해갖고 아들은 시월달에 어, 가족들이 이렇게 어, 한꺼번에 들통에다 넣고 여기다 전복하고 어, 황기를 여기다 이제 따로 넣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미 이건 다, 어, 끓여서 돼 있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음, 다른 냄비에다가 황기하고 푹 끓여 갖고 여름에 땀날 때도 황기가 좋잖아요, 몸에. 그래서 그거하고 전복, 전복하고 푹 삶아서 어, 요 다섯 봉지를 넣고서 한 사람 일 인당 하나씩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맛있을 것 같아요. 초복이 이제 얼마 안 남았죠? 어, 대비해서 한번 먹어보는 거죠 뭐. 잘 먹겠습니다.